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0장 46절 말씀부터 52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73페이지쯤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 말씀부터 끝절인 52절까지 봉독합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 다음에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사람의 말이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에 대해서 생각보다 많은 걸 알려줍니다. 어느 나라 말을 하느냐 보면 어느 나라 사람인지 알 수 있고요. 또 같은 한국말이어도 어느 지방 사투리를 사용하느냐를 보면 그 사람이 고향이 어딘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는 말마다 건강에 관한 말이라면 그 사람은 건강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겠죠. 욕을 하면서 아무렇게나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기본적인 예의가 없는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자, 누가 믿음이 있는지 또 교회를 다니는지 1차적으로 우리는 그가 하는 말을 들으면 알 수 있습니다. 믿음 생활을 하고 교회를 다니는데 일주일 내내 신앙적인 말을 단 한마디도 가정에서나 생업의 현장에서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내가 정말 참되게 믿음 생활하는 그런 사람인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가 믿고 또 관심 있어 하는 걸 말하기 때문입니다. 자녀에게 관심이 있어 보세요. 그러면 늘 자기 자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하는 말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에게, 나는 의도하지 않겠지만 다른 상대방에게 내가 누군지를 드러내는 1차적인 수단이 됩니다. 물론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말만 듣고 다 하나요? 겪어봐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상대방이 하는 말투, 그 말의 내용, 또 말의 억양, 말의 온도, 이런 것들을 보고 들으면서 우리는 아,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미루어 짐작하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처음 만난 사람이라면 어떤 선입견을 우리가 갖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이 그 사람을 드러낸다면 믿음의 사람의 말은 반드시 그 믿음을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믿음을 가졌는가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평가할 수 없지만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의 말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에 보면 바디매오는 말로 자신의 믿음을 드러냈고 또 예수님은 그 말을 들으시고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말을 통해서 정말 말과 믿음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바디매오는 자신은 말을 했을 뿐입니다. 말만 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말 이외에 특별히 이 사람이 기도했다든가 이런 거 없습니다. 말만 했을 뿐인데, 그런데 예수님으로부터 믿음 있는 자다 이렇게 인정도 받았고 자기가 갖고 있었던 장애에 대한 어떤 그 나음도 입게 되는 바디매오라고 하는 시각 장애인이 나오게 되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여리고라고 하는 곳을 떠나고자 할 때에 바디매오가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예수님께 소리칩니다. 자, 그때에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그렇게 또 야단을 치죠. 자, 그러나 이 사람이 두 번째로 더 큰 소리로 예수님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자, 그 소리에 예수님이 멈춰서서 그를 부르실 때에 이 사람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은 달려온 바디매오에게 뭘 원하느냐 이렇게 물으시죠. 자, 사실 주님이 전능한 분입니다. 꼭 이 바디매오가 이거 원합니다라고 이야기해야 예수님이 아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이 사람이 뭘 원하고 있구나 알고 계세요. 그런데 한 번 더 그의 입을 통해서 확인하고자 하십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그의 말이 곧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물론 우리는 말만 잘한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당연히 그렇죠. 아무리 말을 번지르르 해도 믿음이라고 하는 건 여러 가지 어떤 이유와 원인들이 있기 때문에 그건 아니지만 마음의 믿음이 입술을 통해서 나올 때 여러분 그 말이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한다는 걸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우리는 말하는 장애를 갖고 있지 않은 한 우리는 늘 이 말이라는 걸 하면서 살아가죠. 자, 그런데 그 말이 그냥 말이 아니라 의사소통하는 정도의 말이 아니라 이 바디매오처럼 믿음이 되려면 우리의 말이 달라야 한다. 그럼 어떤 말을 하면 되느냐? 세 가지입니다. 오늘 바디매오를 보면 세 가지예요. 자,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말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말이 믿음의 말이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어디 뭐 그런 바디매오가 예수님에 대해서 아, 전능하신 뭐 이렇게 말한 게 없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 말씀 살펴봤지만 다윗의 자손 예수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른 건 뭐다? 구약 성경에 의하면 메시아는 반드시 다윗의 자손에서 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누구를 부를 때 아, 다윗의 자손 이렇게 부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거는 오실 메시아에 대한 그 칭호이지 그거 아무나 너한테 아우 다윗의 자손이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론 실제적인 다윗의 자손이 있었겠죠. 그러나 누군가에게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저분이 메시아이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걸 이미 알고 믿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도 매주 주일 예배 때마다 우리 조금 전에도 했지만 사도신경으로 대표되는 신앙 고백을 하죠. 여러분, 신앙 고백이 사도신경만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늘 뭐 어렸을 때부터 사도신경을 신앙 고백으로 고백했기 때문에 그게 뭐 유일한 신앙 고백 하나인 줄 알지만 사실 전 세계적인 교회로 보면 여러 가지 신앙의 고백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신앙 고백, 어떤 분은 그렇습니다. 아, 뭐 별 의미도 없는데 뭐 매주 그거를 뭐 이렇게 주일마다 그 신앙 고백을 해야 되는가 이렇게 묻지만, 여러분, 일주일 내내 단 한 번도, 일주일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 되심을 단 한 번도 고백하지 못한 사람에게 주일에 드리는 사도신경은 일주일에 유일하게 유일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신앙 고백인 셈인 것이죠. 만약에 내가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그런 신앙 고백을 한다 그러면 모를까? 한 번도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지 않았어요. 일주일 동안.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을 한 번도 내 입술로 하나님께 고백하지 않은 그런 사람에게 주일에 드리는 사도신경 요 한 번은 일주일에 유일하게 드리는 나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해 드리는 신앙 고백인 셈이죠. 여러분, 그래서 주일에 드리는 사도신경을 우리가 쉽게 생각하거나 그냥 허투루 그냥 암송해서 대충 하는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입술이 늘 주님을 나의 주님이요 구원자라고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고백할 때 여러분, 그 말이 뭐가 된다? 믿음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인이 중풍병으로 괴로워하니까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치유를 부탁한 백부장이 있었죠. 이방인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듣고 그래, 내가 너희 집에 가서 고쳐줄게. 그리고 가자고 그러셨어요. 그랬더니 이 백부장이 어이, 무슨 말씀하시냐고. 가기는 어딜 가시냐고. 자기도 군인이기 때문에 명령체계를 안다. 높은 사람은 낮은 사람에게 가는 법이 없다. 말만 하면 된다. 이거 해라 그러면 하고 말하라 그러면 마는 게 아랫사람의 그건데 어떻게 당신이 우리 집에 와서 그렇게 이게 말씀만 하셔도 내 하인이 낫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런 그의 말을 듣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바디매오와 비슷한 말씀을 하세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가 믿은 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 백부장의 말 속엔 이미 예수님이 치유자요 능력자요 말씀으로만 해도 낫겠다고 하는 이미 믿음이 그 사람에게 있다는 것이죠. 이걸 뭐 신앙 고백이다 아니다 그런 걸 떠나서 이미 그 속에 이 사람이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참 믿음의 고백들을 많이 했습니다. 시편을 통해서 많이 했는데 이 사람은 새벽마다 밤마다 모든 일상 가운데서 늘 여호와 하나님을 구원자여 피난처여 방패라고 늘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은 한마디로 다윗의 삶이 어떤 거냐라고 묻는다면 신앙 고백적인 삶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의 어떤 고백이 담긴 시편을 우리는 신앙 고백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런 신앙 고백을 했던 다윗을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믿음의 말이라고 하는 건 믿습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바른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생각으로만 마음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말로 입술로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단인 사람들한테 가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라고 해보세요. 안 합니다. 왜? 그건 자기들이 고백하는 신앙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아침에 여러분 일어나서 아침에 뭐 요즘 막 그러시잖아요. 일어나서 아침에 일어날 때 뭐 첫 마디가 오늘 아침에 일어날 때 무슨 말씀하고 일어나셨습니까, 여러분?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laughs> 이렇게 혹시 그렇게 일어나신 분 안 계십니까? 밤새 누워 있으니까 일어날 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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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아마 일어나신 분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의도적으로 내가 아침에 딱 누워서 일어나기 직전에 에이고 하기 전에 <laughs> 아이고 아이고 하기 전에 먼저 아 그래, 일부러 하나님은 정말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하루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에이고 에이고 하시라고. <laughs> 그냥 처음부터 에고 에고 하면은 그 에고 에고가 하루 종일 갑니다. 그죠? 무슨 뭐 아이고 힘들어 어려워 아이고 뭐 아파 우리 뭐 늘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첫 마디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일어나서 아침에 그 말 한마디를 딱 하고 시작을 하면 여러분 그 말이 뭐가 된다? 씨앗이 되는 거예요. 하루의 씨앗. 하루의 씨앗이 돼서 하루 종일 믿음의 말을 하게 되고요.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의 인도를 받는 복된 하루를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말이 믿음이 되려면 두 번째는 뭐예요? 내 모습, 내 상태, 이것에 대한 진실한 고백의 말을 누구에게? 하나님께 해야 합니다. 자, 바디매오는 자기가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임을 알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두 번씩이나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또 예수님 앞에 선 바디매오에게 예수님께서 뭐 해주면 돼? 그럴 때 저 앞을 보기 원합니다. 즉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건 이 사람이 지금 자기에게 무슨 문제가 있었는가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에게는 보는 게 문제야. 그러니까 늘 보는 거 보는 거 이것에 대한 늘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말이 진짜 믿음이 되려면 내 모습, 내 상태, 내 문제를 하나님 앞에 진솔하게 고백해야 합니다. 그 사기 사건 담당 검사였던 어떤 사람이 지금 변호사가 돼서 책 하나를 썼어요. 근데 그 책 속에 보면 이 사람이 오늘날 이 시대를 일컫기를 뭐라고 했냐면 사기의 시대라 그래요. 사기. 여러분, 옛날은 절도의 시대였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은 사기의 시대라고 하는 거죠. 요즘 절도해봐야 뭐 돈도 안 되고 돈 갖고 다니는, 현금 갖고 다니는 사람도 없고 신용카드 뺏어봐야 금방 들통나고 어디서 뭐 훔치는 거 CCTV가 온 사방에 있어서 요즘은 절도가 별로 재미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사기는 엄청난 돈을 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절도와 사기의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절도와 사기. 절도는 내가 남의 것을 내가 갖고 오는 거예요. 훔쳐오는 걸 절도라고 하죠. 저 사람 거예요. 근데 내가 가갖고 그걸 갖고 와. 근데 이건 절도예요. 사기는 뭘까요? 저 사람 거야. 근데 저 사람이 자기 발로 나한테 갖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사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아닌 줄 뻔히 아는데 그 사람이 자기 걸 나한테 갖다 바치는 거예요. 뭐 어쨌든 여러분, 그러려면 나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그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우리 뭐 웬만한 거 다 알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아닌 줄 알면서도 자기 걸 나한테 갖다가 올 정도 되면 내가 얼마나 많은 거짓말로 미사역으로 그 사람을 이렇게 이야기해야 그 사람이 그렇게 하겠냐는 거예요. 보이스피싱이니 뭐 요즘 나오는 모든 사기 사건들 보면 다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이 사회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거짓말로 사람을 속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 속에 살다 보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솔직하게 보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누군가 앞에 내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나를 포장하고 변명하고 합리화하고 아닌데 그런 척하고 또 맞는데 아닌 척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아픈데 안 아픈 척합니다. 뭔가 괜찮은데 괜찮지 않은 척, 또 괜찮지 않은데 괜찮은 척, 우리 그렇게 남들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몸도 상하고 마음도 문드러져서 나중에 참 회복하기 어려운 단계까지 가는 그런 경우들이 요즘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가 거짓말이 거짓말이고 잘못된 것이라고 하는 생각조차 하지 않는 거짓말이 일상이 된 삶을 살아가는, 그죠? 곳곳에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뭐 아와 어가 다르다고, 그죠? 뭐 하나 아이고 그냥 스쳐 지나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속고 나도 누군가를 속이는 그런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는 그런 것이 있는 곳에서는 다른 어떤 것이나 회복이 어렵습니다. 예컨대 여러분이 몸이 아파서 의사를 만나러 갑니다. 병원에. 근데 증상에 대해서 거짓말로 이야기합니다. 팔이 아픈데 다리가 아프다 그러고, 가슴이 아픈데 어디 배가 아프다 그러고, 거꾸로 이야기해 보세요. 회복을 여러분 장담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생각보다 우리 자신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게 또 모르게 하나님께 거짓말을 참 많이 하면서 삽니다. 여러분, 가끔 기도할 때 그런 기도 하시죠? 앞에서 기도하시면 하나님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그런 표현 많이 쓰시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하나님께 거짓말을 참 많이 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저는 그걸 성경을 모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뭐예요? 나는 잘못한 것 하나 없습니다. 열심히 산 것밖에 없는데 나만 억울하고 나만 답답하고 나만 잘 안 되는 것 같다고 하소연합니다. 여러분, 왜 그런 생각이 드는지 아십니까? 나는 분명히 열심히 살았어요. 내가 게으르게 산 게 아니야. 부지런히 열심히 살았는데 내 삶의 결과가 좋지 못해요. 여러분, 그러면 이게 뭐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 또 그렇게 말씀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왜 그런 생각이 드냐면 내 상태를 볼 수 있는 성경을 모르고 나 스스로 판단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 그건 뭐하고 비슷하냐면 거울 보지 않으면서도 다른 사람들은 나를 보면서 뭐 묻었어 좀 닦아 그러는데 나는 거울 보지 않으면서 아니야 나 깨끗해 나 깨끗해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교통법규를 하나도 몰라 나는. 근데 교통순경이 잡습니다. 내가 뭐 잘못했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대로 된 평가나 판단은 뭐가 있어야 되죠? 기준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잘했다 못했다. 여러분, 뭐가 기준입니까? 어떻게 판단합니까? 뭔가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 그죠? 시험에 붙어 떨어졌다. 뭐가 기준인가요? 점수가 기준이잖아요. 60점 이상이면 합격, 60점 미만이면 불합격. 59점 맞았다고 억울하다고 가서 막 떼써 보세요. 붙여주나? 안 붙여주죠. 나는 열심히 노력했어요. 59점 받았어요. 이 59점도 나가는 최선이야. 안 됩니다. 왜? 기준은 60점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 사람은 61점인데 붙여주고 왜 나는 59점인데 한 문제 차인데 왜 나를 떨어뜨리느냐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내 모습이나 내 상태의 기준은 나나 주변 사람들이 아닙니다. 저 사람보다는 내가 좀 아닙니다. 내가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열심히 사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내 상태와 모습에 대한 판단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기준으로 내 모습과 상태를 하나님께 아뢰 때 그 고백이 믿음이 되는 거예요. 뭘 기준으로? 하나님 나 억울합니다. 이게 아니라 성경으로 나를 비춰봐서 억울하면 그때 다윗처럼 하나님 억울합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고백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기준이 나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말씀의 기준으로 내 모습과 상태를 하나님께 아뢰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백할 때, 아 그래? 네가 그런 죄 졌어? 그럼 너 그만큼 벌 받아야 돼. 그러는 분이 아니라 고백한 만큼 치유하고 회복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랬잖아요. 바디매오. 앞이 안 보여요. 보게 해주세요. 오케이. 낫게 해준다. 너 무슨 죄를 지어서 응? 앞을 보지 못하냐? 이렇게 정죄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어떤 존재고 어떤 지금의 상태고 내게 어떤 문제가, 말씀 앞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여러분 이것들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은 이미 아세요. 우리의 문제가 뭔지, 상태가 어떤지, 우리의 지금 모습이 어떤지 알고 계시지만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자기의 상태를 말하기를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왜? 그 말하는 순간 그 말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자신의 소망을 아뢰는 말을 해야 합니다. 오늘 51절 말씀에 보면 뭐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럴 때 보기를 원하나이다. 아주 기다렸다는 듯이 대답합니다. 평소에 얼마나 그것에 대한 생각과 소망을 갖고 있었으면 묻자마자 그냥 곧바로 보기 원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냐는 거예요. 바디매오는 보기를 원하는 자신의 소망을 예수님께 말함으로 믿음 있는 자라 인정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내 상태를 아는 것에만 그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나의 구원자요, 나의 전능한 신분이요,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것으로만, 여러분 믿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믿음의 근거에서 우리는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아뢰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참 나의 구원자십니다. 능력이 많으신 분입니다. 정말 하나님은 나의 삶의 인도자십니다. 방패십니다. 피난처입니다. 이렇게 아뢰는다면 하나님이 그걸 다 들으시고 뭐 하세요? 그래, 고맙다. 그러면 내가 너한테 무엇을 좀 해줄까? 이렇게 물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그에 대한 답을 우리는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그 답을 할 수 있어야 돼. 그리고 그 답을 위해서 평소에 뭐예요? 소망을 우리 가운데 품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그럴 일은 별로 없지만 누가 10억을 준다고 하면 그 돈을 어디다 쓸까? 사실 생각할 필요도 없긴 합니다. <laughs> 주지도 않을 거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평소에 늘 생각하는 게, 아, 내가 10억 있으면, 아, 1억은 어디 쓰고, 뭐 5천만 어디 쓰고 딱 생각해 놓은 사람이 있다면 누가 10억 줄게 어디다 쓸래? 그러면 금방 쭉쭉쭉 대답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라는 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방적으로 하는 게 아니죠. 대화라고 하잖아요. 하나님과 나와의 대화. 그러면 하나님이 내게 뭐 줄까? 그런데 글쎄요, 생각해 본 게 없는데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저와 여러분들도 뭔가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원하는 게 있잖아요. 소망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것들을 품고 기도하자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바디매오가 한 1년 전부터 3년 전부터 예수님 만날 거를 다 생각하고 있다가 그 타이밍을 보고 있다가 미리 준비한 거 있다 탁 얘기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 만난 건 우연히 지금 만난 거야. 근데 평소에 본인이 갖고 있던 소망이 있었고 예수님 우연히 만났는데 그 우연히 만났을 때 딱 자기의 소망을 이야기함으로 자기의 어떤 소망을 이루게 된 것이죠. 여러분, 보기를 원합니다. 듣기를 원합니다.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 문제들이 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나의 원함과 소망을 하나님께 아뢰일 때 여러분, 그 말이 곧 믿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소망을 말하는 게 기도잖아요. 그죠? 과거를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기도가 뭐 하나님 이랬는데 이랬습니다가 기도가 아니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실 그렇게 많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내가, 내 자식이, 내 부모가, 내 남편이, 아내가, 누구가 좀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게 사실은 알고 보면 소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냥 기도가 아니라 말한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술을 좀 열어야 돼요. 하나님 아시겠죠? 아시죠? 당연히 전능한 분인데 왜 모르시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아신다고 그냥 다 알아서 주시면 우리 믿음은 자라지 않아요. 우리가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도 하고 나 자신의 모습에 대한 고백도 하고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좀 이렇게 달라고 하나님 앞에 소망도 이야기할 때에 그걸 듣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입술을 통해서 나가는 모든 말이 여러분 믿음이 되게 하십시다. 의사소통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반대로 말할 때마다 누군가에게 상처 주고 힘들게 하고 하나님을 참 아프시게 하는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가 말 한마디에 거기에 믿음이 담겨 있고 그 말이 믿음이 되는 그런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출근길에 운전하는 중에 또 여러분 밥 지으시다가 생업이나 직장의 현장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이렇게 해나가시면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내 눈을 열어 주옵소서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말씀드렸죠? 작은 첫 그 한마디가 그날의 분위기를 바꾸고 우리의 시선과 관점을 바꾸고 우리를 더욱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갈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또 대림절 시작하는 교회 절기로 보면 오늘이 시작이거든요. 오늘 이제 앞으로의 1년 동안 하나님, 내가 나의 모든 말이 언제나 믿음으로 연결되고 축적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렇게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